24년 6월 12일 수요일 거래대금 500억 이상 상승 종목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자율주행 테마인 라이콤입니다. 라이콤은 국내 첫 무인 자율주행 허가로 급등하였습니다. 라이콤의 10일 수급 상황입니다. 외국인과 기관, 기타 법인이 순매수 중이었습니다. 라이콤의 일봉 차트와 분봉 차트입니다. 거래량과 패턴, 지지와 저항을 잘 살펴보시길 당부드립니다. 두 번째, 화장품 테마의 삐아입니다. 삐아는 화장품 5월 잠정 수출 규모 7억 4천만 달러의 영향으로 급등하였습니다. 삐아의 10일 수급 상황입니다. 개인과 외국인, 기타 법인이 매수 중이었습니다. 삐아의 일봉 차트와 분봉 차트입니다. 거래량과 패턴, 지지와 저항을 잘 살펴보시길 당부드립니다. 세 번째, 영일만 유전 테마의 코오롱 글로벌입니다. 코오롱 글로벌은 포항 영일만항 확장 소식에 급등하였습니다. 코오롱 글로벌의 10일 수급 상황입니다. 외국인과 기관, 기타 법인이 매수 중이었습니다. 코오롱 글로벌의 일봉 차트와 분봉 차트입니다. 거래량과 패턴, 지지와 저항을 잘 살펴보시길 당부드립니다. 네 번째, 식음료 테마의 아이즈비전입니다. 아이즈비전은 상장사 중 유일하게 미국 등 35개국의 떡볶이를 수출하고 있어 급등하였습니다. 아이즈비전의 10일 수급 상황입니다. 개인이 매수 중이었습니다. 이이즈비전의 일봉 차트와 분봉 차트입니다. 거래량과 패턴, 지지와 저항을 잘 살펴보시길 당부드립니다. 다섯 번째, 원격 의료 테마의 인성정보입니다. 인성정보는 서울대병원에 이어 아산, 세브란스까지 무기한 휴진을 예고하고 있어 정부의 비대면 진료센터 가동에 급등하였습니다. 인성정보의 10일 수급 상황입니다. 개인이 매수 중이었습니다. 인성정보의 일봉 차트와 분봉 차트입니다. 거래량과 패턴, 지지와 저항을 잘 살펴보시길 당부드립니다. 여섯 번째, 2차전지 테마의 백광산업입니다. 백광산업은 2차전지 전해약 원재료 생산 기대감으로 급등하였습니다. 백광산업의 10일 수급 상황입니다. 외국인 주도화 기관이 함께 매수 중이었습니다. 백광산업의 일봉 차트와 분봉 차트입니다. 거래량과 패턴, 지지와 저항을 잘 살펴보시길 당부드립니다. 일곱 번째, 식음료 테마의 마니커 FNG입니다. 마니커 FNG는 미국 삼계탕 수출액이 막설리 4배에 육박한다는 소식으로 급등하였습니다. 마니커 FNG의 10일 수급 상황입니다. 개인 주도화 기관이 매수 중이었습니다. 마니커 FNG의 일봉 차트와 분봉 차트입니다. 거래량과 패턴, 지지와 저항을 잘 살펴보시길 당부드립니다.
여덟 번째, 전자상거래 테마의 카페24입니다. 카페24는 라방과 AI 활용으로 창업센터 100개를 돌파했다는 소식에 급등하였습니다. 카페24의 10일 수급 상황입니다. 외국인과 기관, 기타법인 등 전 부분에서 매수 중이었습니다. 카페24의 일봉 차트와 분봉 차트입니다. 거래량과 패턴, 지지와 저항을 잘 살펴보시길 당부드립니다. 아홉 번째, 전력 설비 테마의 재룡산업입니다. 재룡산업은 어제 뉴스로 인니 41조 송전망 사업에 한전이 공급한다는 소식에 하루 뒤 급등하였습니다. 재룡산업의 10일 수급 상황입니다. 개인 주도화 기관이 매수 중이었습니다. 재룡산업의 일봉 차트와 분봉 차트입니다. 거래량과 패턴, 지지와 저항을 잘 살펴보시길 당부드립니다. 열 번째, 식음료 테마의 우양입니다. 우양은 미국 대형마트에 냉동김밥을 수출한다는 소식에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우양의 10일 수급 상황입니다. 개인이 수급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우양의 일봉 차트와 분봉 차트입니다. 거래량과 패턴, 지지와 저항을 잘 살펴보시길 당부드립니다. 이상으로 오늘 상승 종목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급등 재료와 차트를 보며 해당 영상을 반복적으로 시청하시길 당부드립니다. 금주도 수익 나는 한 주 되세요.